마이크 테스트 됐다. 오디오 테스트입니다. 사운드헌터 홍사부님께서 이렇게 돼요. TASCAM이라고 있는 건가요? DR70D 레코더 녹음기를 잠시 빌려주셨어요.
아싸라비오!
꼴찌TV의 오디오가 조금 더 좋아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여기 이게 마이크라고 해요. 내장 마이크. 채널 1, 채널 2. 요게 이제 채널 3의 외부 마이크를 연결한 상태입니다. 오디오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까지 켜고, 자, 오디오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잠깐, 아니 이게 안 켜졌구나 지금. 파워를 켜고, 파워는 어디 갔어? 파워가 아, 여기 파워가 여기 있는데 이걸 밑으로 꾹 누르고 10초 정도 누르면 파워가 켜집니다. 이렇게 지금 파워 불이 들어왔습니다. 채널 1, 채널 1에다 꽂아야죠. 채널 1에다 꽂고 wireless 파워를 켜고 마이크 테스트 됐다. 드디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네, 안녕하십니까. 마이크 테스트. 레벨이 피크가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네, 이상 마이크 테스트 마치고 오디오 테스트 확인을 하겠습니다. Rec을 안 눌렀네. Rec을 안 눌렀어. <laughs> Rec 누르고, 자, 오디오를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저는 지금 TASCAM DR70D 장비에 제가 보유하고 있는 wireless 마이크를 장착하고 오디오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평소에 이 작업실에서 라이브나 뭐 녹화를 할 때 항상 이 공간 울림과 바로 창밖으로 지나다니는 버스, 차량들, 그 다음에 공장 새 깎는 소리 등 오디오가 다소 불량했죠. 오디오 수음이 다소 불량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던 차에 제비가 지금 작업실에 둥지를 틀려고 탐색하는 과정인데, 정말 고맙게도 사운드헌터 홍사부님께서 이 장비를 TASCAM 70D DR70D 라이너 PCM 레코더, 이 장비 쓰시던 장비를 잠시 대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디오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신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며칠 전에 저기 통기타 친구 작업실에 사무실에 놀러 갔다가 친구 화장실 간 사이에 통기타 이렇게 치는 그 영상을 업로드를 했더니 의외로 반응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또 친구는 메신저로 악기는 치지 말고 뭐 노래만 해라.
내가 쓰러지는 날까지 계속 노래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또 이제 한 고향 친구들은 얼굴 나오게 하지 말고 그냥 목소리만 나오게 해라.
그것만이 내 세상.
네, 지금은 제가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오디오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 포기하지 않았다면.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 포기하지 않았다면 조금은 더뎌도 때로는 늦어도 꿈을 키워가는 사람들 이야기.
네, 이상 마이크 테스트 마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손 씻기 무조건이야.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마스크 착용이야.